오늘도 찬스! 단돈 천 원을 써도 얼마를 써도 제대로 돈값 하는 게 최고잖아요. 화장품도 당연한 거고 많은 돈을 지불하고도 돈값을 하느냐, 모든 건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제가 써본 것 중에 비싸게 주고 샀어, 이 돈 주고 사야 돼 제품들을 제가 써봤을 때 너무 좋았던 걸 오늘 쫙 공개합니다. 비밀템들이기도 해요. 돈값 하는 화장품 알려드릴게요. 아, 요거는 제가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어요. 별 수 있나? 오찬이 공개해야지. 여기다 공개해야지. 입생로랑 퓨어샷 나이트 리부트 세럼, 요거 딱 들면 이제 어머 그래 이게 나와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라 예상이 돼요. 입생로랑의 되게 간판이고요. 삼십 밀리리터고 가격은 십육만 원이에요. 오십 밀리리터는 이십일만 오천 원이에요. 리필로 따로따로 각각 살 수 있어요. 지금 잘 보시면 층이 두 개 층으로 구분이 돼 있어요. 문라이트 선인장꽃 추출물이 들어있고 글리코산 젖산, 흔들어 쓰는 거예요. 이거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각질 제거가 되면서 영양 공급이 돼요. 일반적으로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요 정도가 이제 피부의 골든타임, 재생타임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리고 각질이 turnover 주기인데 그 삼십일 일 동안 각질이 생성됐다 탈락됐다, 젊은 친구들 한창 나이 때, 나도 약간 늦었지, 그때는 올라왔다가 자연적으로 탈락됐다가 다시 올라, 이게 자연적으로 돼, 나이가 들면서 그게 늦어져요. 다 느리지. 노화라는 게 다 이제 모든 게 템포도 느려지고 탈락과 생성 주기가 좀 더뎌지거든요. 근데 각질이 많이 쌓이면 피부의 모공을 막죠. 그래서 근데 각질을 너무 세게 제거하는 건 저는 비추. 저 같은 민감성 피부들은. 그래서 자연스러운 각질 탈락과 이제 영양과 수분을 확 밀어넣는, 끝내줍니다. 되게 라이트한 물제형이에요. 향은 그냥 되게 파우더리한 그 유럽제 느낌, 그 퍼스트 에센스 같은 질감인데 그거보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에스케이투나 이런 퍼스트 에센스보단 조금 더 후감이 단단하게 잡혀요. 근데 요거는 첫 단계 쓰는 걸 전 추천드리긴 해요. 사후의 느낌도 막 끈적임은 없어요. 그러니까 발랐구나 느낌은 없지만 뭔가 피부가 결이 부들매끈하게 싹 잡는 느낌은 있거든요. 두 번, 두 번 뭐 이렇게 펌핑을 해서 쫙 먼저 첫 단계 좀 발라주는 스타일이에요. 그 다음 그리고 세럼이나 앰플을 좀 뭉근한 걸 바르거든요. 전 이거 좀 별명을 좀 깐달걀 세럼이라고 만, 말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걸 쓰면서 막 광이 번쩍번쩍 나요, 엄청난 탄력이 붙었어요 라기보다 각질 제거 기능을 이 정도 해주고 영양 보습 탄력을 이만큼 해줘요. 그러니까 저 같은 초민감성도 충분히 쓰고 얼굴 붉어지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도 없었어요. 제 기억에 한 세 통 정도는 쓰지 않았나? 그래서 이건 진짜 돈값 합니다. 예전에 소개한 적이 있는 제 사랑, 완전 쫀쫀 밀도 셀로니아 시그니처 바이오 앰플이고요. 미백주름 이중 기능성이고 삼십오 밀리리터고 가격은 십이만 구천 원이에요. 오로라빛 탑탑탑탑탑탑이 쌓여있는 오로라가 막 돌아가죠. 이 셀로니아는 원래 출신이 이제 바이오 그룹에서 출발이 됐고 가장 큰 메인 성분은 인체 제대혈 유래 배양액 추출물.
이제 안 돼. 인체 제대혈 유래 줄기세포 배양액, 이 성분이 가장 메인이에요. 팔만 피피엠이 담겨져 있대. 요 오로라빛 같은 게 뭐예요? 라고 하는데 피부 지질 유사 성분, 피부에 꼭 있는 성분이 누구나, 저도 있고 찬떡이 분들도 있고 콜레스테롤 성분이 꼭 있어요. 콜레스테롤 유도체가 오로라빛 탑을 만든대요. 피부에 가장 유사하고 피부에 꼭 필요한 원료들, 성분들을 담아서 바이오 기술에서 출발한 콜레스테롤이 피부의 지질 막들 있죠. 그 막에 수분이 날아가는 걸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정보들이 있어요. 제형부터가 오로라빛이에요. 그리고 완전 전형적인 앰플의 정석 제형이에요. 이게 인공 펄이 아니에요. 원료 성분에서 나오는 오로라 빛깔인데 피부가 반짝이가 있지 않아요. 정말 물광이 터지면서 밀도가 짱이에요. 보세요. 이게 막 느글느글하지 않고 정말 수분 물 터지듯이 터져요. 근데 비싸요. 앰플이 십이만 구천 원이니까. 근데 저는 이거 쓰면서 되게 피부에 보람을 느꼈던. 건조한 분들 꼭 쓰시고요. 피부가 뭉근하게 처져서 내려오는 분들 당연히 꼭 쓰시고, 피부가 땡실땡실하게 잡히는데 정말 효과가 좀 좋았던. 물론 화장품이 막 진피까지 들어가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겉에서 뿜어져 나오는 아우라의 탄력들도 되게 잘 잡는 앰플인데 무겁지 않아서 좋았던 거. 엘라스토좀 흡수 기술이래. 입자를 쪼갠 최대한 안쪽으로 좀 딜리버리 전달 시스템을 넣고 열한 가지 자연유래 성분들, 비타민 비십이 성분까지 넣어서 전 성분을 좀 좋은 성분을 보고 좀 선택해 쓰는 노하우가 있으니까. 향은 되게 은은해요. 꽃향과 허브향의 중간향? 향도 되게 무난하게 잘 잡았고요. 스킨이나 에센스, 아까 뭐 나이트 리부트 세럼 이런 거 쓰시고 중간에 넣어주시면 보세요. 광이 되게 얇고 세틴 같은 광을 내서 광적인 면에서도 너무 좋아요. 피부의 기초 체력을 키우다, 이런 이제 슬로건을 갖고 있는데 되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피부가 전반적으로 되게 힘 있어지는, 하나를 보면 열을 알잖아요. 이 집에 만든 게 또 뭐가 있지? 근데 크림을 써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최근에 샀어요. 이름은 크리스탈 광채 크림이라고 공홈에 써있고요. 구만 구천 원이에요. 오십 밀리리터인데 여기도 역시나 반짝반짝반짝 거리는 게 있고 삼백삼십육 시간 숙성을 한 광채 크림이래. 그래서 여기에도 엘라스토존 공법, 아까 말씀드린 유효 공법, 안티에이징 완전 포커스고 인체 제대혈 세포 배양액이 여기 들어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광채예요. 그래서 내가 아, 작명 진짜 직관적으로 잘했다 이름을. 정말 광채 터져요. 얇은 광채 막이 씌워요. 어, 살짝은 오일리하다라고 느끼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저는 수부 지성 피부로서 저는 되게 좋아하는 광이거든요. 벌써 딱 얇죠? 근데 처음에 어, 약간 펄감인가? 이 크림의 펄감, 웬 펄감은 절대 아니라 이게 쫙 퍼지면서 wrapping한 광이 나요. 어, 근데 가벼워요. 지금 같은 계절에 요 정도의 수분 오일의 느낌은 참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거든요. 아, 요 앰플을 좀 굳혀서 만든 크림 같은 느낌? 저의 초 메인은 당연히 셀로니아에서는 앰플이 진짜 돈값하는 앰플이고 요것도 요즘에 썼을 때 괜찮다. 그리고 광 원하시는 분들은 이만한 게 없다.
설화수. 설화수 중에서도 간판들이 몇 개 있어요. 윤조, 진설 라인, 자음생 라인 유명하죠. 설화수의 자음생수인데 한번 리뉴얼이 됐고요. 백오십 밀리리터고 십일만 원이에요. 더 작고 더 큰 용량 없고요. 스킨 같죠? 근데 보시면 약간 그 농밀한 콧물 제형이에요. 그러니까 젤리 같은 제형인데 앰플을 요렇게 약간 물스럽게 담은 느낌이 나요. 설화수 하면 원래 뭐가 시그니처에? 인삼, 인삼의 핵심 성분을 담은 아모레퍼시픽 기술력을 담아서 진세노믹스 티엠이에요. 이 성분이 들어있는데 딱 바르면 촘촘한 얘도 밀도예요. 그리고 이거 퍼스트 에센스 아니에요. 윤조 에센스가 더 얄팍하거든요. 윤조 에센스를 먼저 바르고 그 다음 두 번째 바르는 제품이에요. 스킨 쓰시고 그 다음 쓰는 세럼과 앰플의 중간 단계 느낌이에요. 지금도 막 농밀하게 떨어지죠? 무슨 고로쇠 수액 떨어지듯이. 속건조 있는 분들을 전 이거 좀 추천드려요. 세럼과 앰플 두 가지의 역할을 좀 하는 그 제형의 발림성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써보면 되게 쫀쫀하고 땡실땡실하고 탱탱하고 밀도 꽉 찬 느낌을 피부를 구현해줘요. 피부 자생력을 키워준다. 여기에 콜라겐 리페어 기술의 핵심 진세노믹스 티엠, 콜라겐 밀도, 펩타이드 이 종 진생 펩타이드 티엠, 사십팔 시간 내 콜라겐 리페어 효과라는 또 인체 적용 시험이 또 있고, 완전히 밀도, 쫀쫀, 차오르는 탄력의 감동 이런 게 계속 있어요. 근데 그 느낌이 맞아요. 어, 앰플까지 안 발라도 될 만큼. 아, 또 꿀팁은 이거는 화장솜에 적셔서 쓰지 말라고 매장분들도 얘기해 주세요. 흠뻑 적시는 게 훨씬 더 저는 피부가 도톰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질감이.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콜라겐 관리, 밀도 관리 요거 추천드려요. 크림 궁금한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아, 내가 그동안 비싼 값 주고 돈값했던 크림 뭐가 있지? 몇 개 떠오르는 게 있는데 제일 먼저 제 머릿속에 스친 건 데코르테. 데코르테 리포솜 어드밴스드 리페어 크림이고요. 오십 밀리리터 십삼만 이천 원. 탑셀러 제품이에요. 제가 좀 썼는데 제형은 요래요. 비싼 크림이구나, 값어치 하는 크림이구나를 느껴져요. 뭐 향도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그냥 화장품에서 나는 은은한 꽃향기의 크림이고 제형은 그냥 음? 평범해 보인다 하는데 이게 딱 바르고 나잖아요? 가벼워요. 부족함의 가벼움이 아니라 그런 것 같아. 왜 저는 캠핑을 안 하지만 아이템들 되게 비싸다면서요. 근데 진짜 좋은 브랜드, 좋은 제품의 캠핑 아이템들은 되게 컴팩트하고 가벼운데 기능이 되게 좋다면서요. 저는 그렇게 비유하고 싶어요. 이 질감은 되게 가볍지만 부족해서 가벼운 게 절대 아니에요. 이게 정말 잠자리 날개 같은데 수분과 영양을 꽉 채워요. 미쳤어요. 삼, 사십 대 분들도 오십 대 분들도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뭐 스쿠알란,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보습과 피부 장벽, 리포솜, 이름이 리포솜이죠. 리포솜 공법이 뭐냐면 입자를 흡수되게 짜서 만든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피부 안쪽까지 최대한 전달을 하려는 게 리포솜 기술인데 그거를 데코르테가 되게 오랫동안 이 기술력을 좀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노하우가 엄청 강력하겠죠. 제가 알고 있는 그래도 뷰티에 대한 정보들을 정확한 발음과 좋은 목소리와 이거 잘 전달해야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걸 너무 잘한다고요. 되게 실키한데 실키한 게 드라이한 실키가 아니라 촉촉한 실크예요. 그래서 정말 피부를 캐시미어처럼 만들어주는. 그리고 크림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형이 너무 무거우면 제형 때문에 처지는 느낌도 좀 불쾌하거든요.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단종될 일 없겠죠? 단종되면 안 돼요. 돈값하는 이 컨텐츠에서 이거 빠질 수 없죠, 솔직히. 이 역시나 기자 때부터 너무 유명했던 스킨수티컬즈입니다. 씨이 페룰릭. 씨이가 비타민 C, 비타민 E. 이게 가장 간판이죠. 비타민 C가 어디에 좋은 건 아실 거예요. 강력한 예, 피부 항산화 역할을 해주죠. 흔하게 딱 기미잡티 주근깨에 좋은 단점은 뭐다? 예, 빛과 열과 이런 공기에 너무 취약하다. 그리고 그래서 갈변이 잘 된다. 그래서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비타민 항산화제가 또 비타민 E예요. 그래서 C랑 E가 궁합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 두 개를 배합을 했는데 스킨수티컬즈는 그냥 제 머릿속에도 비싸다요. 지금 현재 이십오만 오천 원이에요. 딱 써보시면 되게 따가워요. 그래서 비타민 C가 되게 함량이 세구나 라는 거를 느끼실 텐데 유튜브를 봐도 수많은 연예인분들도 이거는 거의 많이 추천해요. 그러니까 효과가 정말 좋다는 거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비타민 C를 잘 안 써요. 너무 따갑고 아프고 고통스럽고 잘못 쓰면 피부가 약간 오히려 뒤집어져서 안 쓰는데 제가 쓰는 노하우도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좀 성분을 좀 보면 순수 비타민 C 십오 퍼센트예요. 그래서 피에이치 삼 점 영에 가까우면 진짜 강력한 산성이거든요. 그러니까 피부가 되게 나이 들수록 알칼리로 가니까 산성으로 맞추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비타민 C답게 노랗게 쇠에서 나는 그런 향, 그게 맞거든요. 딱 비타민 C의 고함량 제품 바르면 딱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오일리한 느낌도 있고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이걸 단독으로 쓰면 따끔따끔 따끔 따끔 따끔해요. 그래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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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쓰거든요. 이런 비타민 C에 지금 제 앞에 이 제품이 있으니까 뭐 셀로니아를 섞어도 좋고 크림을 섞어도 좋아요. 섞었으면 훨씬 더 완충 역할을 하죠. 히알루론산이나 보습 성분이 많은 크림을 섞어도 좋고 비타민 E 원리의 크림을 섞어도 좋죠. 비타민 C와 E 궁합이 좋으니까. 저는 피부가 진짜 엄청 얇아서 효과는 아시죠? 예, 피부에 까맣까맣한 것들을 좀 일취월장하게 잡힌다. 다음은 이제 made in France 에스테덤이고요. 에이지 프로테옴 티엠 어드밴스드 세럼이에요. 일단 용량 삼십 밀리리터에 십삼만 팔천 원이에요. 단백질 세럼으로 소구를 해요. 에스테틱에서 출발한 올리브영도 현재 들어와 있어요. 노화 속도 절반, 단백질 세럼, 요런 게 키워드예요. 프로테옴이 물 다음으로 피부를 구성하는 성분 이름이래요. 피부에서. 이게 손상되면 당연히 주름 탄력이 생기고 노화가 가속화되겠죠. 그래서 slow aging, 좀 천천히 나이 먹게 해줄게가 이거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 늦어진다는 인체 적용 시험을 받았대요. 우유빛깔이에요. 정말 단백질 앰플처럼. 약간의 파우더리 향과 과일향 같은 게 살짝 오묘하게 제코했 나고, 근데 이거의 가장 장점은 역시나 자음생수랑 좀 비슷해요. 피부 결을 좀 잘 잡고 입생로랑보다는 훨씬 더 발랐구나 느낌이 있고 광도 잘 나요. 단백질 광처럼 나요. 엄청난 번들번들함까지는 아니고 요 스포이드가 조금 아쉽긴 해요. 요런 타입이나 펌핑 타입을 하면 난 좋을 것 같은 게 이게 좀 불편하게 많이 원하는 만큼 탁탁탁 안 나오더라고요. 약간 매끄드등하게 잘 잡고 안색이 좀 밝아지는 느낌도 살짝 들었어요, 저는. 그래서 아, 이거 좀 돈값 한다. 에스테팀에서 가장 간판 중에 어, 그 미스트 엄청 유명하거든요. 그거만큼 유명한 게 또 이 제품. 그 피부 전반이 좀 건강해진 느낌을 받아요. 아침 저녁 다 쓸 수 있어요. 아, 오늘 돈값하는 제품들, 아, 정말 엄청난 정보의 홍수 속에 비싼 제품도 많고 고렴템도 많고 저렴템도 많고 중간템도 많고 저마다 이제 기술력들이 있지만 보니까 역시 또 스테디셀러들이 많다. 제가 또 에디터 생활도 했고 지금 뷰티쇼 생활도 하고 유튜버도 하고 있고 하니까 이것저것 막 제안도 많이 받고 샘플도 써보고 궁금한 거 다 내돈내산. 오늘은 정말 내돈내산이지만 써보면서 진짜 돈값하는 따봉 제품들을 갖고 왔습니다. 사실 이거 말고 또 몇 개 더 있어요. 어, 그것도 다음에 또 이 탄 또 기회 되면 준비해 볼게요. 도합 지금 또 얼마야? 백 단위 가겠지. 다 찬떡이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안녕. 찬떡이 분들 사랑하지 뭐야. 오늘도 찬스!